오늘 형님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 뭐냐? 이벤트 아이템 싹 다 매겨서 어디까지 갈 수 있니? 한번 해볼까요? 음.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를 풀피를 이제 마이스터 X를 뺀 다음에 그 다음에가 이제 문제지. 이스핀즈를 돌릴 겁니다. 얘를 이스핀즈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갈 수 있는 이스핀즈 싹 돌리고 그 중에 명성 사기치는 명성들 있잖아. 그거 초월해 와야지. 어. 대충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어디 한번 가볼까요? 어제 만들었던 이 점핑 캐릭 이벤트 아이템을 다 받고 세팅을 해줬던 이 캐릭이었어요. 그리고 무기가 왜 십일 증폭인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이슈가 굉장히 어제 많았던 캐릭인데 지금 이벤트가 나온 지 이틀차, 과연 내일 토요일 이스핀즈를 갈 수 있을 것인가? 어, 일단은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작업, 물밑 작업을 좀 해왔어요. 첫 번째 작업으로는 자, 노블레스 코드 마스터를요 무려 아홉 바퀴. 어, 거기다가 플러스 여기 업적을 보시면은 제가 정말 운이 좋게도 레기온을 좀 돌려놨습니다. 레기온 던전에서 업적 장비 선택 상자가 나오는 날이었었더라고요. 짜라라. 원래는 우리 이제 패왕이 저번에 먹었던 올곧은 자의 이념을 넘겨줄까 했었습니다. 이게 웬걸 업적 상자가 있으면 초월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게다가 명성도 높게 나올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친구 지금 이만 오천구백구십구 요 캐릭터를 노블레스 코드 돈 수치 그대로 한번 spec up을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벤트 캐릭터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싹 받아주고, 그리고 엄청나게 추가된 이벤트가 하나 있죠. 도전 상급 던전 정복기 따단. 야, 이거 노블레스 코드 마스터로 아홉 바퀴나 채웠네. 미쳤어. 공명하는 에너지 장비 선택 상자가 이 옵션 레벨이 공명 기준 삼십에서 사십 레벨짜리가 나오거든요. 싹 다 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목걸이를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제 깡 고분목이었는데 이 캐릭터가 자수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오브젝트 데미지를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이 올곧은 자의 이념은 장비로 발동하는 오브젝트 데미지의 데미지 자체를 삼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주는, 거기에 오브젝트의 영향은 피해 증가 수치를 받기 때문에 이 피증 수치를 많이 올려주는 장비거든요. 다헤이! 자, 그리고 이제 이스핀즈 장비이기 때문에 옵션이 괴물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설렌다. 우와! 칠십 렙짜리! 아, 이거지. 사기를 쳐도 이렇게 치는 거죠. 이야, 삼 옵션이 칠십 레벨이 떠버려가지고 와따, 막 이거 한 방에 일단 목걸이는 졸업이네요. 자, 그리고 어제 우리 역린도 돌려놨거든요. 그래서 역린에서 먹은 두 개 요거까지 해서 한번 일단은 으쌰으쌰 해주도록 할... 네, 돈 어디 갔냐? 저, 저 돈 어디 있을까요? 설마 어제 돈 다 썼니? 저 어제 돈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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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또, 또 봉자해야 될 줄 알았잖아. 아까 어제 팔만 천 원 해가지고 천오백만 원 뽑았는데. 아, 다행입니다. 돈이 있었어요. 정말 다행입니다. 아, 어제 지금, 어제 봉자만 생각하면, 씨, 팔만 천 원 해가지고. 자, 이거 갖다가 과연 마이스터의 실험실 X까지 뚫릴지. 무결점 골든베리를 좀 구매를 해주는 게 좋겠죠. 목걸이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만 오천구백구십구였죠. 자, 이렇게 해서 공명까지 밥을 다 줬습니다. 그래서 나온 경험치는, 와, 이제 저 일단 이 수치기 때문에 제가 갈 수 있는 데가 파죽성 마스터까지 뚫렸어요. 그럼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그렇게 되겠죠. 파죽성 마스터를 뚫고 오늘 열심히 돌려서 내일 마이스터 X를 뚫고, 지금 당장 마이스터 X를 가기에는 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장비 가이드. 상급 던전의 파죽마 같은 경우에는 장비 레벨이 삼십팔에서 오십팔, 마이스터 실험실 X는 사십삼에서 육십삼. 이 고점이 훨씬 높기 때문에 마이스터 실험실 노멀 삼십삼에서 오십삼. 그래도 마이스터 실험실 노멀보다는 파죽성 마스터가 조금 더 높네요. 명성 차이랑 티켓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솔플이 조금 더 쉬운 우리 파죽성 마스터로 뺑뺑이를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죽마 솔플 한번 가볼까요? 최근에 또 너프를 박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의 수호자 플러스 올곧은 자의 이념, 이 친구 갖다가 딜을 박았을 때 과연 어떻게 나올지. 좀 셀려나? 생각보다 지금 자수가 솔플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파죽마. 하나, 둘, 셋. 세 번째는 뾰로롱. 자, 그러면은 여기서 던져주고 도핑도 안 했어요. 아유, 좋습니다. 아이, 좋아요. 자, 백키 들어갑니다.
놈들. 안 봐줄 거야.
아, 어디다 쏘냐, 이씨.
오케이, 컷! 아주 맛있어요, 그죠? 어. 자, 여기서도 던져 넣고 던지고 던지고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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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무시하냐? 뭐하냐? 열받게 하네. 아이씨, 아야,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아니, 패턴, 아, 얘기를 하지! 아, 이게 패턴이 나오네, 이씨! 아이, 아이, 멍청박대! 아이씨, 뭐야, 이게! 아, 잘못했어요! 아, 그만해! 어. 짜잔! 아, 좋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자수셋. 살짝 보, 와. 이거 순수 보스 데미지 아닌가? 와, 뭐냐. 야, 사용 횟수 이만 회 뭐야, 이거. 예. 어허!
발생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야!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laughs>
죽을 자리를 찾아왔구나. 운명을 받아들여.
아, 근데 힘들다. 어. 제가 아직은 그 컨트롤이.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멍청한 놈들.
뭐야? 쟤 왜 그냥 들어가? 시계 패턴은 그냥 한번 무조건 보게 만들라나 보네. 오케이! Good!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와, 많이 올렸습니다. 그쵸? 익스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계속 어, spec up을 좀 할 수 있게 노가다를 계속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번 주 안에는 갈 것 같은데 이게 내일 당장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조금은 좀 더 해야 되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어, 빠른 속도로 좀 진행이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리석게도 눈앞에 절벽조차 보지 못하는 암호파 장착 개시.
나이스.
장착 완료. 정신분열 장치 활성 개시.
아, 막 공중에서 자꾸 공중에서 신나서 공중제비 돌아버리네.
욕심과 작전의 시간이다.
아니, 그냥 신나서 공중제비 돌아버려.
디스트로이어, 왜 움직이지 않는 거냐?
Stand by, ready. 죽냐? 아! 아우, 잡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옥선생이 아니라 던파맨으로 다시 어. <laughs>